어, 수능 특강 영어 독해 연습 이제 일 강 사 번 갈게. 어, 바로 시작해 볼게. 내용에 좀 집중해줘. 다른 사람들의 반응은 한 개인이 도움을 줄지 말지 결정하는 데 영향을 줄 수 있다. 이 문장은 봐선 좀 이해가 안 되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뭔가 반응을 해야 한 개인이 도움을 줄지 말지 이제 결정할 수 있다는 거야. 옆에서 뭔가 좀 아파해야 우리가 어 괜찮아 이렇게 물어보겠지. Other people's reaction, 다른 사람의 반응은 can influence, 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야. Whether 할지 말지. Any one individual decide to help, 어떠한 개인이 어, 결정하는 거야. 도와줄지 말지. 됐죠? 다음 볼게. 아무도 결국에는 어리석게 급히 응급이 아닌 상황을 도와주지 않으려고 한대요. 뭐 당연한 말이지. 그러니까 막 딱히 응급이 아니면은 뭐 도와주지 않으려는 생각이 뭐 맞는 건지 틀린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뭐 보통 그렇죠. No one wants to foolishly rush to help. 그러니까 급하게 도와주지 않으려고 한다는 거야. 어리석게. 아무도 어리석게 급하게 도와주지 않으려고 한다. In a case, 어떠한 상황이야. That may not be an emergency after all. 결국에는 이게 응급이 아닌 상황을 급하게 이렇게 막 도와주지 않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됐죠? 사실 사람들은 그들이 다른 사람들 앞에서 어리석게 보여지는 것 때문에 가끔 행동하지 못한다. 어, 이 말이 뭐냐면 이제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 의식한다는 거야. 의식을 해서 좀 하고 싶은 걸 못할 수도 있고 그냥 행동 자체를 그냥 못 해버릴 수도 있다는 거죠. In fact, 사실 사람들은 people sometimes 가끔 fail to act 하면은 행동하지 그냥 못한다로 해석하면 되고 because 왜냐하면 they fear uh, appearing foolish, 그러니까 무서워하는 거야. 보여지는 게 뭐가 어리석은 게 보여지는 게 in front of others, 다른 사람 앞에 이런 어리석은 면이 보여지는 게 싫어한 거야. 근데 뭐 도와주는 걸로 치면은 어리석은 게 아닌데 어, 어쨌든 그래서 우리는 보통 침착함을 유지하고 다른 사람이 현재 무엇을 하는지 살펴본다. So we usually keep calm 하면은 침착함을 유지하고 and check to see, 한번 보는 거야. 한번 체크해 보는 거야. 어, what others present are doing, 현재 다른 사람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치 보는 거야, 눈치. 다음 볼게. 물론 만약 다른 모두가 이 반응을 확인하고 있는 동안 모두가 침착함을 유지한다면 모두는 도움을 필요하지 않거나 규범상 도움을 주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는 결론에 도달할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이야?
이제 누가 이제 전 문장에서 뭐라 그랬어? 이제 딴 사람이 무엇 하는지 살펴본다 그랬지. 분위기 본다 그랬지. 근데 만약에 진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다고 치면은 근데 모두가 이 반응, 주변 사람 반응 확인하고 있고 모두가 침착함을 유지해버리면 모두는 도움이 필요하지 않거나 그 뭔가 이 여기 규범상이라 나와 있는데 규범은 좀 느낌이 세고요. 이제 뭔가 어 분위기나 네, 그쪽 이제 분위기나 뭔가 어 규범, 네, 규범이라 하죠 그냥. 네, 규범이 너무 도움을 주지 않는 것이 적절하지 않다는 생각을 하게 돼 버리는 거지. 어 이제 그쪽의 룰 자체가 아, 도움을 주면 안 된다. 도움을 주면 안 되는구나. 이렇게 인식이 바뀐다는 거야. Of course, 물론 if everyone else, 다른 모두가 is also keeping calm 하면은 침착함을 유지하고 있다면 뭐 하는 동안 while they check the reaction of others, 그들이 다른 사람들의 리액션을 이제 체크하고 있는 동안 다른 사람도 이렇게 다 침착함을 유지하고 있는 거야. 모두는 everyone will include, 어, conclude네요. 어, 결론에 도달하는 거야. That help, 도움은 is not needed, 필요하지 않다고 또는 that norms 하면은 규범, make helping inappropriate, 적절하지 않다고 규범 자체가 어, 도와주는 게 적절하지 않다고 결론을 내려지는 거야. 됐죠? 다음 볼게. 한 실험 시리즈에서는 연구자들이 학생들이 설문지를 작, 작성하고 있는 실험실 방에 연기를 유입했다. 유입을 시켰다. 그럼 바로 볼게. In one series of studies. 그냥 한 실험 연구에서 experimental 실험자들은 또는 연구자들은 arrange 뭔가 이렇게 딱 하게 했다는 거야. 뭔가 하게 했다. Smoke to pour into laboratory room이면 연구실, 그러니까 실험실에 연기를 넣으라고 이제 arrange 말했다. 아, arrange 했다. In which 이게 어떤 방이냐 하면은 students were sitting completing 어, questionnaires 하면은 설문지입니다. 설문지를 이제 작성하며 앉아 있는 학생들이 있는 이 방에 연기를 넣어보라고 한 거지. 학생들이 혼자 있을 때 그들은 평범하지 않은 상황에 우려는 곧 그들의 도움을 찾도록 이끌었다. 연기, 평범하지 않은 상황이 뭐야? 이제 연기 넣은 거야, 연기. 연기 넣으면서 이제 우려 곧 그들의 도움을 찾도록 이끌었대. When students were alone. 여기서 students입니다. Students alone. 그 학생들이 그냥 뭐 딱 학생들만 덩그러니 있을 때 어, their concern 그들의 우려 at the unusual situation 뭐 흔하지 않는 상황 또는 평범하지 않는 상황에서의 그 우려는 곧 이끌었어. 그들이 to seek help 도움을 찾도록 이끌었다. 됐죠? 방에 있는 두 명의 공모자가 연기에 반응이 없을 때 참가자들은 또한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이거 무슨 말이냐? 어, 두 명이 그냥 반응이 없으니까 다른 애들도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은 거야. But when two inveterate 하면은 공모자들 in the room 방 안에 있는 공모자들이 뭐 아무 반응이 없, 없었대. Show no reaction 아무 반응이 없었을 때 어디에 to a smoke 이 연기에 관해서 아무 리액션도 없었을 때 participants also did nothing 그러니까 참가자들 또한 아무것도 안 했다. 됐죠? 어, 사람들이 구경꾼과 행인이 무반응이라는 걸 알았을 때 관찰은 그들이 도와줄 가능성을 낮춘다. When people notice that bystander 구경꾼 그리고 행인 passerby bystander 그리고 행인이 아 다시 사람들이 알아차렸을 때 that by that 이하를 구경꾼 그리고 행인이 무반응이라는 걸 알아차렸을 때 that observation 하면은 그 관찰은 줄인다. The likelihood 가능성을 줄인대. 이게 어떤 가능성이냐 하면은 that they will help 그들이 도와줄 어, 아, 도와줄 가능성을 낮춘다는 거야. 됐죠? 그러니까 여기서 나온 구경꾼 행인이 아까 여기서 말한 이 사람이 이 사람, 이 사람입니다. 얘들이 반응이 없으니까 나머지도 그냥 아무것도 안 했다. 됐죠? 따라서 구경꾼의 존재가 도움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한 가지 방식은 도움을 주는 것이 규범에 어긋난다고 느껴지게 만드는 것이다. 이게 참 어려운 거지, 이 부분이. 도움 주는 게 규범에 어긋난다고 느껴지게 만드는 것. 어, 이게 좀 어렵죠. 따라서 one way that the presence 하면은 존재, bystander의 존재인 거야. Can influence 영향을 미칠 수 있어. Helping 도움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 어, 그럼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 어, bystander의 존재가 영향, 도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한 가지 방법은까지가 주어가 되겠네요. Is by suggesting 제안하는 거야. That helping is contrary to norm. 어, 도움을 청하, 도움을 주는 것은 규범에 어긋난다고 느끼게 만들어지는 것이다.
네, 됐죠? 주제 한번 볼게요. 주제는 다수의 방관자가 존재할 때 사람들이 도움 행동을 주저하게 된다라는 게 주제 같아요. 여기서 마무리할게.